3초 내에 답하세요. 눈 깜짝할 사이에 할 수 있는 일은? 윙크. 눈 사람의 반대말은? 일어선 사람. 다섯은 당기고 다섯은 들어가는 것은? 장갑. 다운로드의 반대말은? 다 웃은 로드. 닦을수록 더러워지는 것은? 걸레. 담배는 없는데 라이터만 있는 사람은? 불만 있는 사람. 담배만 있고 불이 없는 사람은? 불 필요한 사람. 덥다 덥다 하면서 땀을 흘리는데 흘릴수록 작아지는 것은? 얼음. 들어가는 구멍은 하나인데 나오는 구멍은 둘인 것은? 바지. 떼돈을 벌려면 어디서? 목욕탕. 마른 옷은 벗고 젖은 옷만 입는 것은? 빨랫줄. 많이 맞을수록 좋은 것은? 시험 문제. 말은 말인데 타지 못하는 말은? 거짓말. 말이 많은 사람은? 목장 주인. 먹으면 죽는데 안 먹을 수 없는 것은? 나이. 먹지 않고 뱉는 약은? 치약. 목수도 고칠 수 없는 집은? 고집. 묵은 묵인데 먹지 못하는 묵은? 침묵. 문은 문인데 사람은 드나들 수 없고 여기저기 퍼지는 문은? 소문. 문을 두드리고 있는 여자를 다섯 글자로 하면? 똑똑한 여자. 물에서 태어났으면서 물에 들어가면 죽는 것은? 소금. 물은 물인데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물은? 선물. 미국에서 비가 내리면 무슨 비? 어스비. 미치기 싫으면 어떻게 하죠? 도 또는 레를 치세요. 바다와 육지 사이에 있는 것은? 와. 별 중에 가장 슬픈 별은? 이별. 사람들이 가장 많이 내는 소리는? 숨소리. 사람이 3명만 들어갈 수 있는 차는? 인삼차. 사람이 즐겨 먹는 피는? 커피. 성당에서 예배드리는 일을 석자로 줄이면?
미사일. 세계에서 몸집이 제일 큰 여자 이름은? 태평양. 세상에서 가장 긍정적인 동물은? 돼지. 세상에서 가장 담배를 잘 피는 왕은? 스모킹. 가장 빨리 만들어지는 떡은? 헐레벌떡. 가장 빨리 자는 사람은? 이미자. 가장 착한 사자는? 자원봉사자. 가장 추운 바다의 이름은? 썰렁해. 가장 행복한 바다는? 사랑해. 가장 아름다운 개는? 무지개.